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종열입니다. 연일 날씨가 무덥고 밤을 보내기가 힘들죠. 자, 어제는 또 시더스 살리기 아, 운동본부에서 펼치는 서울 동대문의 중구 구민회관에서 집회하는 앞뒤를 이제 잠깐 들어보고 있었는데, 역시 참 어, 시더스 신탁을 잘 세워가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음, 시더스 신탁 주식회사와 정기경 고문과 직원들, 이들이 건강해서 정말 일을 더 잘하고, 일을 잘하니까 정말 어, 전부 다가 살려내고, 그리고 신탁자산서부터 모든 걸 살리면서 정말 어, 정상화할 수 있도록 정말 어, 기도를 하고 어, 기도를 하면서 또 법률 정상화를 위해서 이성희 변호사와 천고법인에 대해서 또한 어, 기도를 하고, 그러면서 저는 어저께 안동 하회마을 입구에 실제 어, 우리 김상섭 약사님을 좀 만나고, 그 부인은 아주 바쁘게 이렇게 팔십칠 세인데도 불구하고 그분들이 그 약을 갖다가 택배로다가 보내느라고 <clears throat> 네 시 전에 차를 끌고 또 택배 붙이고 오고 또 가서 택배 붙이고 오고 한 두 차례, 오후에만 두 차례 이렇게 갔다 오는 걸 봤어요. 그런 걸 보면서 팔십 세면 갖다가 이미 아, 뭡니까, 면허직을 반납하락하고 그러는데 팔십칠 세에 한영자 약사님께서 차를 끌고 어, 정말 우체국에서 택배를 붙이고 오시는 모습이나, 우리 만났던 김상섭 약사님도 팔십칠 세인데 칠십삼 세, 사 세밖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만큼 아, 군살도 없고 활동하는 거나 표정이나 여러 가지로 미소 짓는 거나 이렇게 볼 때 여전히 건강의 모델, 성공하는 인생의 삶을 보여주는 증인으로서 두 부부가 중앙대학교 약대에서 어, 캠퍼스 커플로 만나가지고 어, 결혼한 지 육십일 년 돼서 올해 제주도 가서 자녀들이 이렇게 어, 다시 그렇게 예, 잔치를 했다는 이런 얘기도 들어봤잖아요.
그러니 백 세 시대를 놓고 가장 아름답게 인생을 살아가시는 그런 분 중에 하나가 아니었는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늘 얘기하듯이 건강의 모델, 성공하는 인생의 삶의 모델, 성공자의 삶의 모델, 행복한 전도자의 모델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늘의 뜻과 계획을 이루는 증인이 된다 이랬는데 바로 그런 증인을 어제 만나고 왔으니 기쁘고 즐겁죠. 자, 오늘은 누가 정말 시대를 살리고 시대를 살리고 세상을 살릴 수 있을까? 보이지 않는 가운데 하늘과 천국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지요. 천국과 하나님과 하늘 보좌와 하나님과 보이지 않는 가운데 소통할 수 있는 영원한 소통하는 망대를 세울 때, 망대를 세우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시대도 살리고 정말로다가 시더스도 살리고 시장 영대도 살리고 또 모든 걸 살려낼 수 있는 힘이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도 이렇게 다녀왔지만 여기도 답이 있어요. 이렇게. 하늘이 무너져도 병이 있으면 반드시 약도 있다. 병이 있으면 반드시 약도 있다. 이런 얘기. 이런 정도뿐만이 아니라 사실상으로 시간만 남은 모든 걸 하나하나 이렇게 해보지만 근원적으로 육십일 년 박카스가 대한민국에 들어온 지 육십일 년이 됐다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문제에는 답이 있는 것처럼 질병에도 반드시 약이 있다는 것. 똑같이 찾았다 못 찾았다 이 차이가 있을 뿐이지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요즘에 자꾸 제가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의 나라, 세상의 언어, 사단의 언어, 하늘의 언어, 세상의 법, 사단의 법, 하늘의 법, 세상에 필요한 사람, 사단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 나라에 필요한 사람, 세상 문화, 사탄 문화, 하늘 문화 이런 말을 많이 써왔어요. 제가 이 얘기하는 게 이게 종교 색깔을 띠는 얘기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신자든 신자가 아니든 믿는 자든 종교인이든 아니든 자연이든 셋으로 구분할 수 있는 사람들 이렇게 종교인이 있어요. 아무것도 안 믿는 자연인이 있어요. 그리고 기독교인이 있어요. 셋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종교인이든 자연인이든 기독교인이든 간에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공존한다는 사실을 인정을 하십니까? 인정하는 만큼 삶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알게 모르게 일이 지금 지구가 있어요. 여기는 지구가 있고 대기권이 있는 여기가 세상 나라예요. 사람이 살 수 있는 범위에까지가 세상 나라예요. 지구 안에 지구 안에 이백삼십칠 개 나라 오천 종족이 살고 있는 지구에서 대기권 안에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세상 나라야. 그리고 그 둘째가 둘째 나라야. 여기가 용의 세계, 극락세계 이렇게 표현하세요. 요걸 벗어나는 이게 여기는 천상세계라고 그래요. 천상세계. 하늘 위에 하늘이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표현한단 말이에요. 그래 이 세 나라가 있는 것과 세 나라에도 세 가지 법이 있다는 것. 죄와 사망의 법과 세, 세, 죄, 죄와 사망의 법, 생명의 성령의 법. 세상 나라에 이백삼십칠 개 나라마다가 법이 있어요. 세상의 법이 있어요. 이 세계를 다 논하기 시작할 때 보여지는 것이 다르죠. 제가 이런 얘기를 했을 적에 굉장히 참 기분 나쁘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럼 그분은 어느 나라에 소속된 분일까요? 사탄 얘기하고 마귀 얘기하고 저기 뭐 귀신 얘기하고 유혹하고 미혹하고 충동질하는 거 이런 얘기할 때 가장 기분 나쁘신 분은 어느 나라에 소속되어 있어서 그럴까요? 사기꾼이 가장 기분 나쁜 거는 사기꾼이라고 말해주는 사람 보면 가장 기분 나빠요. 자기가 사기를 잘 되려면 사기꾼인 게 드러나면 안 됩니다. 이런, 이런 겁니다. 영적 세계에 천신 만신이 있다는 얘기 많이 해요. 이 천신만신이 작용하는 이런 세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이 얘기가 그래서 하늘, 천국이요. 하나님의 나라요.
하나님 계신 천궁, 하나님 계신 집이요, 하나님이 통치하는 보좌 이름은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 이곳이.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천궁과 그 다음에 보좌로다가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전파를 주고받거나 소통할 수 있는 망대를 세운 그 사람은 영원한 축복을 받게 된다. 이런 뜻이 오늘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주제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시더스 정상화하는 데서 법률적 정상화는 촌고법인과 이승희 변호사를 통해서 정말 법조계 복음화와 대한민국을 하나님의 나라의 법으로다가 기초를 놓아서 제사장 나라의 근간을, 기반을 잘 놨을 수 있도록 변론하는 거나 상담하는 거나 법정에 서는 거나 어딜 가든지 간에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는 그런 진짜 현장이 되게 해달라고 저는 기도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성령 충만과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인력과 경제력을 더하여 주라고 이런 기도. 정길영 고문을 시더스 신탁의 대표로 세우신 전능하신 하나님, 시더스 신탁의 회장 되신 전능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하나님이시여, 시더스 살릴 수 있는 힘과 지켜낼 수 있는 힘과 신탁 자산을 가져오고 그거를 관리하고 나누어서 주기도 하고 개발해서 또 자산으로 해서 invest 자산까지 살려줘야 하기 때문에 그 일을 할 때까지 하나님이 정길영 고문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고 그 직원들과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건강해서 하던 일 더 잘하고 더 잘려낼 수 있도록 하나님 신탁위원회를 축복하시고 시더스 살리기 운동본부를 축복하시고 그리고 정말 재건위회를 축복하시고 이렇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 여기에 이렇게 살려줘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실제로 다 스마트팜 병원을 하고 있는 니건의 저기 뭐야 건설회사도 축복하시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계열사에 또는 직원으로 움직이는 이분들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해달라고 그렇게 저는 기도하고 뒤에 빠져 있어서 기도로 동역을 하고 나머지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시더스 준 조합원들부터 시작해서 그들의 영혼을 살리고 정신이 지정의로 고침을 받고 육체가 나음을 입고 삶을 회복하고 가난의 저주는 떠나가서 경제를 갖다가 정복하고 문화를 다스려서 마침내 원래 인간에게 주어졌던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만물의 영장으로 세워가는 이 메시지를 제가 하는 것이 제가 해야 할 일이다. 그런데 그 뭐 건강한 인생길, 그 원래 인간으로 만물의 영장으로다가 세움을 입으라고 얘기하는데 이 제가 하는 이 말이 기분 나쁘십니까? 왜 기분 나빠해야 되죠? 여러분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여기도 그대로 나와 있지만은, 예, 질병이 있으면 약이 있게 돼 있어요. 병 주고 약 주고 하는데 역사는 병마가 어떻게 카르텔이 돼 있다. 그거를 저는 보기 때문에 말하는 거예요. 악마들이 죄를 짓게 만들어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그는 처음부터 범죄하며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왔다. 죄 뒤에 반드시 범죄, 악행을 하게 만드는 이 악마가 만들어진 카르텔과 이런 것들이 보이기 때문에 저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멀쩡하게 신이 만물의 영장으로 살아가야 될 인간이 문제만 터져보세요. 우상 만들고 우상 숭배하기 시작하죠. 제가 그랬다 그러잖아요. 문제가 많이 온 게 밥상 조그만한 거 예배상 같은 거 하나 갖다 놓고 거기다 쌀 갖다 놓고 물 떠다 놓고 거기다 향 끄고 불 피우고 어디다 무슨 신에게 누구한테 비는지도 모르고 빌고 이랬던 거. 이게 다 어느 신인지도 몰라. 천신 만신 중에. 이것이 바로 그래서 잡신들하고 놀면 안 되겠다. 이것이 제가 하나님을 만나야 될 필요성을 느끼기 시작했던 거예요. 불교나 석가모니는 좋은 종교입니다. 정말 업보를 갖다가 네 업보 얘기하면서 죄 짓지 않고 업보를 갖다가 더 짓지 않기 위해서 백팔 번에서 벗어나게 만들고 진짜 명상해 가면서 어떻게 보면 엄청나게 참 좋은 종교예요. 뭐만 영적 세계가 빠지고 하나님이 없다라면 지구상에 가장 좋은 종교가 불교예요. 그렇지만 분명히 그분은 고타마 싯다르타 그분은 철학자고 고도의 철학자였지 그분 자체가 신이 아니란 말이에요. 석가도 신이 아니요, 공자도 신이 아니요, 소크라테스도 신이 아니고 그 누구도 이만희도 신이 아니고 문선명이도 신이 아니고 정명석이도 신이 아니고 정말 유병언이도 신이 아니고 권신찬이도 이호, 이요한 목사도 그 다음에 다 신이 아니요. 이재록 목사도 신이 아니요. 아무리 많은 저기 뭐 영향력을 입혔어도 사람은 사람일 뿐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영적 존재라는 사실, 이걸 인정한다 안 한다, 여기부터 달라지는 거예요. 영혼이 건강해야지 잠에 자로.
정신이 지정의로 건강해야지 공사가 구분이 되고 선악의 분별력이 생기고, 그래서 지정의에 아주 뭐여 기능이 딱 살아나게 돼 있는 겁니다. 그게 지정의로 정신이 고침을 받는 거예요. 육체가 나음을 입고 삶이, 그런 육체가 나음을 입으니까 그때부터 활동이 가능하죠. 그렇게 살아 움직이니까 근육도 생기고, 그리고 일할 힘이 생기니까 그때부터 경제활동이 가능해지잖아요. 돈 하나 벌지 못하고 영혼의 앉을뱅이, 정신의 앉을뱅이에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다가 사회활동을 하고 경제활동을 하게 되면 달라지죠. 그런 모습들을 얼마든 장애인들 중에서도 다 다니면서 일도 하고 컴퓨터도 하고 다 하는 많아요. 그러나 육신적 장애보다 영혼의 장애가 더 심각한 겁니다. 이런 얘기 하나하나 그러니까 그래서 뭐냐, 정말로다가 복지 대상자가 복지 사역자로 바뀌는 것을 보고 참 복지 전도운동이다. 제가 이런 말까지 썼어요. 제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는요, 그냥 대충 하는 말이 아니고 깊이가 있고 내용이 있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하늘 보좌 천국, 하나님의 나라 천국, 하나님이 계시는 집 천국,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 건 보좌. 자, 천국, 천궁, 그리고 그 다음에 뭐 보좌 이래요. 이거 이렇게 생겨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이 계시는 천궁과 하나님과 보좌와 여기 소통하는 전파를 갖다 주고받을 수 있는 소통하는 참 기도의 망대가 내 안에 세워지면은 그때부터 하나님이 이십사 시간 나와 함께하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세상을 구원하는 데 역사는 전체적인 뭐랄까 함께하는 원네스. 성경 가지고 많은 얘기를 하시는데 성경도 딱 세 가지를 말해요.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말씀도 세 가지 언어가 그대로 있어요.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읽어보세요.
창세기 일 장, 이 장을 갖다 전부 창조에 관한 얘기고, 일 장은, 이 장은 창조에 대한 보충적인 설명을 이 장 사 절부터 다시 하고 있고, 최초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아라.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두 가지 나무를 보고도 먹지 말아라. 금지할 금자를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가 그런 얘기 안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만든 들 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이렇게 나가요. 자, 뱀이라고 하는 정체를 갖다가 나타내면서 간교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이게 옛뱀이요 용이라고 한다. 분명히 이렇게 밝혀요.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그러면 뱀이 말하는 것 같지만 사단이 뱀을 통해 갖고 하와에게 말을 해주고 있어요. 그 사단의 음성이죠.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나. 뱀의 소리, 사단의 목소리요. 그리고 하와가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을 해요? 아니다. 동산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죽을까 하노라. 전부 자기 생각을 더해갖고 감정이 상한 게 자기 생각을 더해서 다 말해요. 똑같아요. 이렇게 감정이 상한 하와가 하는 말 속에는 자기 생각이 더하고 빼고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정령 죽으리라고 했는데 죽을까 하노라. 먹으면 죽는다거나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는 이런 말, 변질된 말들. 그러고 나니까 그 이 말에서 죽을까 하느라고 죽이 주는 말과 함께 요걸 잡고 뒤집기를 합니다. 또 안 죽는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 같아진다. 요렇게, 요게 사단의 음성이에요. 성경이 일 점 일획도 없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성경책 창세기 일 장 이 절을 하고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일 절을 빼놓고 네 개 장을 빼고 나머지 삼 장부터 계시록 이십 장까지는 사탄과 세상 나라가 하나님 나라, 귀신, 악령 이 부분을 항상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성경 볼 때 어떻게 보셨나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단의 말, 사람의 말, 천사의 말, 하나님의 말씀 이 네 가지를 통해 갖고 세상이 멸망당하고 사단의 정체가 드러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해결했다는 사람의 말, 그리고 언약 성부께서 하시는 말, 천사들 시키사는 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하시는 말, 그 다음에 사단의 말, 이, 이게 사람의 말, 이런 것들이 다 드라마틱하게 진단되면서 공과 사, 선과 악 이런 걸 하면서 세상 구원사역을 드라마틱하게 전개해 놓은 게 성경책 자체입니다. 그래서 주인공 예수가 그리스도의 사역을 전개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구원사역을 펼치겠다, 이거 써놓은 것이 구약 성경이에요. 그리고 그분이 그리스도로 오셔서 만왕의 왕으로 오셨, 오셨다, 제적이 뭐 인자로 오셨다, 제사장으로 오셨다, 이 세 가지를 보여준 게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에요. 왕, 제사장, 선지자로 오셨던 그분은 하나님이었다. 그게 요한복음이에요. 사복음서를 통해서 진짜 그리스도가 직접 세상 구원사역을 주관하는 모습을 다뤄준 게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에요. 메시아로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 그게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다. 메시아이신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메시아의 왕국을, 세상 나라를 이렇게 세워가겠다 대선언을 한 것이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그리고 그가 죄와 저주에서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다, 제사장으로 오셨다, 그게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 일어나가요. 그리고 본 바요, 만진 바요, 들은 바요, 수많은 사람들이 참 나가 들어서 증거했지만 나도 들어서 증거하겠다. 그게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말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왕 제사장, 제사장 왕, 왕 제사장 선지자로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었다. 그게 요한복음이에요. 핵심 내용으로 알아보면 다르죠. 그리고 십자가 지고 부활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시며 말세 지말에 부활하신 주님의 부활하시고 나서부터 지금 재림주로 오기까지를 말세 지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말세. 그 말세 중에 말세 중에서 마지막 부분에 와 있다 그래서 말세 지말 이렇게 말하잖아요. 영적 세계, 세계관. 정말로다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이 계신 천국과 하나님이 계시는 앉아 계시서 만물을 통치하는 보좌하고 소통하는 기도의 망대를 세우고 소통하는 그분을 통해서 시더스도 살고 시동, 시장 경제도 살고, 그리고 뭐야? 사 차 산업혁명도 여기 주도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나라 경제도 살려서 대한민국을 인류의 제사장인 나라 최인류의 강대국으로 세우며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우리가 한민족이 세계 가장 으뜸이 되는 민족으로 세워가는 것이 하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걸 구체화시키기 위해서 시더스 사태라는 문제를 줬고 그 속에 들어와 있는 목사님, 사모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 지금 이 안에 들어서 지금 막 예수 그리스도께로 들어오는 분들, 이분들을 통해서 정말로 다 땅을 정복하고 만물을 다스려 정복하면서 건강의 모델, 성공하는 인생의 삶과 행복한 전도자의 삶을 통해서 정말다가 시대를 다 바꿔놓는 그러한 응답을 함께 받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내 안에 영원한 보좌와 하나님이 계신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와 소통하는 기도의 망대를 세운 그 사람을 통해서 정말 시대 살리고 경제 살리고 시대 살리고 세상을 살려내는 능력자가 된다는 말씀으로 함께 나눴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십시오.